어, 며칠 전에 제가 이제 그 대변을 보고 났는데 물을 내리려고 이렇게 보니까 어, 변기 그 속에 그 색깔이 빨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평소에 어, 그, 그 이제 주스를 갖다 만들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비트라고 그러는 거를 이거를 갖다가 넣어서 그 주스를 만들면은 어, 색깔이 이제 빨갛게 나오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으니까 그 아내에게 혹시 주스 만들 때 비트를 넣었어? 그랬더니 어? 집에 비트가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혹시 그런가 이제 그러고서 이제 다음 날 봤는데 어 다음 날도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좀 이상하다 이제 생각하고 어 무슨 어 이게 왜 그렇지 이제 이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 이렇게 맥도 보고 또 혀도 이렇게 내서 이제 보고 어 그랬더니 이제 혀 검사 뭐 이렇게 어, 하고 나니까 아 무슨 뭐 어, 위장이나 대장에 무슨 용종이 있어서 생긴 것이 아닌 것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맥을 보고 그리고선 아 이게 이게 대장에서 피를 아, 피가 나왔으니까 대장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게 어? 그 비장이나를 침치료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서 이제 어 이제 속으로는 또 이제 아 어? 측백엽이 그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뭐야 그렇게 그게 지혈하는데 좋으니까 측백엽을 살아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먼저 대장침을 놨어요. 근데 저는 그 치료를 할 때 하나를 놓고 이제 한 방법으로 치료를 해보고 안 되면은 다른 방법을 쓰고 또 다른 방법을 쓰지 한꺼번에 뭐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뭐, 아, 빨리 나으면 됐지. 어? 뭐, 어? 어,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저같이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건 뭐, 어? 어, 방법론이니까 누가 그것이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아, 침치료를 하고 이제 세 번째 날 이제 에? 어, 대변을 보는 이렇게 보니까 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가만있어, 내가 대장침을 놨는데 음? 이것이 어, 지혈이 에? 안 됐네 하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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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됐잖아요. 대장침을 놔선 어, 되는 것이 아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동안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이제 저희 그 제 아내가 이제 전직 이제 뭐 retire를 했으니까 이제 간호사 출신이고 저도 이제 어, 아는 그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항문에서 피가 나왔는데 어, 빨간 피면은 아, 대장 쪽에서 나온 것이고 위장에서 나온 거는 검붉은 것으로 나온다 이렇게 어, 하고 이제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내는 <clears throat> 내시경 검사를 해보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이제 그 의견을 개진해요. 근데 제가 <clears throat> 혈진, 이제 뭐 설진, 맥진 다 해봤을 때 아, 대장 쪽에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샤워를 하는데 불현듯 무슨 생각이 났어요. 아, 어? 제가 만들었던 그 유튜브 중에 코딱지를 갖다 후비다가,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코 안에 헐어가지고 피가 계속, 코피가 계속 나오는 경우, 아, 바셀린을 이제 쓰면은 코피가 없어진다는 제 유튜브 영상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리고선 이제 그, <clears throat> 어, 다시 이제 샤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 바셀린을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제 그 발랐어요. 아침에 샤워하고 바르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한번 발랐어요. 아, 그랬더니 <clears throat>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이렇게 딱 보니까 딱 멈췄어요. 그러니까 어, 어린애들 막 울고 그러면 뚝 하잖아요. <laughs> 아이가 어? 그 지, 지혈이 뚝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clears throat> 이게 무조건 하고 뭐 피가 난다고 그래갖고 어, 내시경 검사 비싼 거 어, 뭐, 어, 어, 하실 필요도 없고요. 또 내시경 검사를 하려고 그러다 보면은 밤새도록 설사하는 약을 갖다 이렇게 어, 먹어야 되거든요. 그게 몸에 굉장히 나빠요. 근데 뭐, 어, 어, 뭐 어떤 분들은 어? 계속해서 몇 년마다 그걸 해야 된다 그러는데, 아니, 꼭 그걸 할 필요가 없이 혀를 보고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아, 용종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게 몸에 다른 곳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꼭 굳이 비싼 방법을 어? 들이지 않아도 이렇게 바셀린 하나만으로도 어? 이게 해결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바셀린, 바셀린이 안 됐으면은 그 다음에는 제가 아마 틀림없이 비장침을 놓고 그래도 안 됐으면은 어? 내시경 검사에 응했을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어, 우리가 이제 어, 이런 이런 내용들을 이제 잘 <clears throat> 관찰하다 보면은 이거는 지혜가 되는 것이고 그냥 우리가 배워서 들은 건 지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잘 관찰하고 그 다음에 잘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는 것이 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어? 여러분 이제 콩나물 콩나물을 이제 어, 길러보신 적 있어요? 그냥 응? 물만 주면은 그냥 콩나물이 자라요. 제 영상을 갖다 이렇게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건강해지는 법을 저절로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